안녕하십니까, 김동길 대표입니다. 자, HLB 하고 시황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HLB가 오늘 종가 관리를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 최근 기관하고 외인들 매도 물량이 많이 나와서 공매도 물량이죠. 지금 공매도 잔고가 550만 주 이상 쌓여 있는데 공매도 물량이 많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39,000원에서 4만원 사이에서 굉장히 횡보를 계속해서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종가 관리가 잘 되는 종목들은 있잖아요. 언제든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HLB는 향후 주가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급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기대 수익이 굉장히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먼저 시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황을 보시면은 지난밤에 이제 미 연준에서 파월 의장이 미국 내 주식이 상당히 버블이 껴있다, 그런 얘기가 나왔고, 그리고 이제 JP모건에서 미국의 이제 소비 여력이 상당히 줄어들고 있다. 최근에 관세 때문에 물가가 상승이 나와서 소비 여력이 줄어들기 때문에 좀 침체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미 증시가 하락 마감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국내 지수도 오늘 조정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코스피 3472포인트로 약보합 마감입니다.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차익 매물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은 장중에 2% 가까이 하락을 했다가 마이너스 1.3% 하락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최근에 많이 오른 데 따른 차익 매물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유동성이 풍부하기 때문에 유동성 장세로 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좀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알테오젠을 한번 볼게요. 알테오젠을 보시면은 오늘 또 기관과 외인들이 13만 주 매도가 나왔고, 어제 같은 경우는 한 30만, 35만 주 정도 매도가 나왔어요. 그래서 최근에 음봉이 연이 3일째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항상 이 주식 투자할 때 특히 바이오 종목들은 주의를 해야 될 게, 이렇게 이제 어떤 호재성 뉴스가 나온다든가, 그러면은 그동안 주가가 그런 기대감이 주가에 이미 반영이 됐느냐라는 걸 먼저 봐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신규로 이렇게 뉴스를 보고 들어갈 때 여러분들 상당히 고점에서 물려볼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 이제 키트루다 SC제형 FDA에서 승인을 받음으로써 호재가 나왔는데 54만원 찍고 고점 찍고 지금 이렇게 조정이 크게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종목은 신규로 매수를 하지 말라고 했죠. 관망을 하시라라고 말씀드렸는데 예상대로 이렇게 좀 흘러내릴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지지부진 하다가 좀 한참 지나서 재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이 이야기는 항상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라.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항상 그걸 기억하세요. 뉴스에 사시면 안 됩니다. 그럼 고점에서 항상 몰릴 수가 있다 라는 그러한 증시 격언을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HLB를 보시면 오늘 매매 동향 보시면 외국인들이 2만 주, 기관들이 16,000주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오늘 그래서 종가는 상승 마감을 했고요. 39,000원대 초반을 이렇게 찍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횡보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 특이한 사항은 최근에 기관하고 외인들, 오늘은 좀 매수가 들어왔는데 어제 그제 해가지고 며칠째 계속해서 여기서 많은 물량들이 쏟아져 나왔단 말이에요. 20만 주가 넘는 25만 주 가까이 매도 물량이 나왔단 말이에요. 기관하고 외인들 공매도 물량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안 빠지고 이렇게 견조하단 말이에요. 견조하다라는 거는 호재성 재료가 나오면은 그냥 급등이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래서 기대 수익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 제약 바이오 종목들 특성 아시죠? 한번 급등이 나오면은 보통 뭐 따블 따따블 상승은 기본적으로 나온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제약 바이오 종목들은 순식간에 계좌가 폭발적으로 이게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하면 폭발적으로 늘어나 버려요. 특히 HLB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지금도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재료가 상당히 큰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리보 복용 간암 치료제 FDA 승인 기대감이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하는 거고, 그리고 그게 현실화 됐을 때는 어마어마하게 주가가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구간에서는 어쨌든 기대 수익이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제 항서제약에서 3개월치 데이터를 확보를 했기 때문에 FDA에서 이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3개월치 이상 데이터만 가지고 있으면은 충분히 뭐 재허가 신청이 가능하다, 뭐 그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3개월치 이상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 재허가 신청을 언제든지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빠르면은 뭐 이번 달 아니면 10월 초 또는 뭐 11월, 12월 이렇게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주가가 이렇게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거, 여기서 언제든지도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주봉인데 주봉상으로도 지금 주가 관리가 이렇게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이렇게 조금 우상향 하다가 이제 기업가 신청이 나오면은 팡 터지겠죠. 팡 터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좀 지루하지만은 얼마 안 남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이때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이때 주식 가지고 계셨던 분들 생각해 보시면은 이때도 굉장히 지루했었잖아요. 지루했는데 주가가 그냥 400~500% 급등이 나왔죠. 지금도 굉장히 좀 지루하지만은 얼마 안 남은 것 같다. 얼마 안 남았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항서제약에서 액션 취하는 거 좀 기다리시고, 또 어쨌든 그 항서제약은 지금 회사에 사활을 걸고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항서제약만 믿고 가시면 돼요. 그리고 항서제약이 상당히 뭐 자금력이 풍부하기 때문에 캄렐리주맙 자체 공장까지 설립할 정도면은 회장의 의지가 지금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그리고 캄렐리주맙이 지금 중국 내에서 이렇게 팔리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을 하려면은 이번 FDA 승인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승인을 반드시 받아야 해요. 항서제약 입장에서도 지금 사활을 걸 수밖에 없어요. 이게 글로벌 빅파마로 성장을 하느냐 못하느냐, 아니면은 국내 제약사로 그냥 국내에서만 알아주는, 중국 내에서만 알아주는 그런 제약사로만 남을 것이냐, 그런 기로에 섰단 말이에요. 캄렐리주맙 이번에 승인 받아야 됩니다. 얘들도. 항서제약도 FDA에서 캄렐리주맙 승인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활을 걸고 있어요. 사활을. 그렇기 때문에 항서제약을 좀 믿고 가시면 된다. 항서제약이 엄청나게 지금 큰 회사고 시총이 84조 원이나 되는 회사인데, 여러분들 그런 회사를 믿고 가셔야지. 파트너가 그렇게 빵빵한 파트너사를 둔 것도 사실 큰 수혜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좀 항서제약을 믿고 가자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고, 결국은 저는 뭐 승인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기대를 하셔도 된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주가 관리를 계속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주가 관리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왼쪽 상단에 연락처가 있으니까 연락처로 문자 리딩 신청하셔서 1, 2차 목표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로봇 관련주가 전체적으로 좀 조정이 나왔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 4% 조정이 나왔고, 그래서 다시 뭐 수익이 좀 쪼그라들었지만은 어쨌든 지금 박스권으로 다시 이렇게 들어온 것 같다. 그러나 다시 여기서 이렇게 칠 가능성이 커요. 이렇게 다시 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진건설 로봇도 오늘 좀 조정이 나왔죠. 근데 거래량이 없어요. 거래량이 얼마 안 되잖아요. 거래량이 62,000주. 그렇기 때문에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상승이 나오면 이 종목도 다시 상승 치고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팔 때 이 종목 팔자고요. 그때 같이 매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봇주는 지금 순환매가 계속해서 돌고 있기 때문에 수익권에서 정리를 하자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LB 흐름 좋아요. 지금 종가 관리하고 있고 여러분들 종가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기서 언제든지 이 장대 양봉이 터지면서 여러분들 장대 양봉이 터지면서 급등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얼마 안 남은 것 같네요. 기다린 만큼 여러분들 수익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장 화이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